안녕하세요. 모아수티비의 태성쌤이에요. 오늘은 일 단원 백 가지의 수에서 어, 바둑돌을 세어보는 활동과 연결 큐브를 사용해서 수를 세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둑돌 세어보기 활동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혼자서는 하기 힘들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 금쌤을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쌤 나와주세요. 뿅!
안녕하세요, 금쌤입니다.
자, 금쌤, 그러면 우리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바둑돌과 컵이 있어요. 선생님이 먼저 문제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자, 쌤 몇 개일까요?
어, 열다섯 개?
열다섯 개 한번 세어보도록 할게요. 열다섯. 오, 맞췄네요.
오, 뭐, 지금 맞췄는데 뭐, 선물 없나요?
선물은 없고 이제 문제를 그러면 낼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예. 이번엔 문제를 어렵게 내요. 보지 마세요. 자, 몇 개일까요?
어, 스물한 개인 것 같아요.
스물한 개.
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
아, 스물세 개네요. 그런데 방금 금쌤은 한 개씩 안 세고 두 개씩 세니까 좀 더 빨리 세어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수세기 전략이란 태성쌤처럼 수를 하나씩 세기보다 금쌤처럼 수를 둘씩 세는 것이 더 편리한 전략이에요. 그리고 아, 그러면 요게 열 개, 스무 개, 그리고 스물세 개 이렇게 놔두니까 보는 세는 방식이 훨씬 더 간편한 것 같아요. 그러면 바둑돌 세기 활동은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활동으로 연결 큐브 세기 만들어서 세는 활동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재밌을 것 같은데요?
짠! 여기 연결 큐브가 생겼어요.
오, 와.
어, 이번에는 금쌤이 원하는 모양을 하나 만들면 어, 제가 한번 수를 짐작해 볼게요.
음, 알겠어요.
짠!
짠! 어, 한번 맞춰볼게요. 음, 열다섯 개인 것 같아요.
아, 더 많을 것 같은데.
음, 한번 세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그렇게 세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 아, 색깔별로요.
색깔별로 세어보는 건 어때요? 네.
색깔별로 하면 여, 아, 노란색은 여덟 개, 빨간색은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니까 두 개를 더하면 열일곱 개가 되네요.
음.
아, 자, 여러분도 이렇게 짝과 함께 어, 연결 큐브를 만들어서 개수를 한번 세알려 보세요. 오늘은 금쌤이랑 함께 어, 수세기 전략을 사용해서 어, 바둑돌이랑 연결 큐브를 세어보는 활동을 했어요. 금쌤, 어땠나요?
어, 생각보다 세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음,
좀 전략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전략들을 사용해서 여러분도 한번 어, 활동을 해보도록 하세요. 금쌤, 그럼 마...
안녕!
자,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laughs> 안녕!